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그렇다면 조치를 취할 때는 이런 개인의 사생활 또는 표현의 자유가 침해되지 않는 선에서 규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명확한 제한적인 조치가 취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정의 선임 변호사 노영실입니다. 아, 여러분 얼마 전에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N번방 사건이라고 기억하시는지요? 텔레그램을 이용해서 미성년자 성착취물 등 불법 촬영물을 유포하였던 사건으로 그 진범들은 얼마 전에 법원으로부터 아주 중한 형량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N번방 사건을 사전에 막기 위한 조치로서 N번방 방지법이라는 새로운 법률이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이 소위 N번방 방지법이라고 불리는 법률은요, 정확한 명칭은 전기통신사업법 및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안으로서요, 앞으로 카카오톡과 같은 인터넷 사업자들이 이 아동이나 청소년을 이용한 성착취물의 유통을 방지할 책임을 부여하고 그것에 대해서 기술적 보호 조치를 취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카카오톡에서 공지가 있었지요. 어, 이러한 개정법률 시행에 따라서 오픈 채팅방, 오카방이라고 불리는데 이 오픈 채팅방에서 불법 촬영물 유통 방지를 위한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카카오톡에서 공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착취물에 대한 이러한 규제는 그 규제의 미명하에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는 것이라서 이 법률은 위헌이라는 주장도 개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동이나 청소년을 위한 성착취물이 나쁜 것이고 배척해야 되는 우리 사회의 해악이라는 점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동의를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착취물 규제라는 목적을 위해서 어, 헌법에서 규정되고 있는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중대한 침해로 이어질 경우에는 헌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기본권 중에 하나를 침해한 것으로서 위헌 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송통신위원회에서 N번방 방지법과 그에 따른 지침들을 시행하면서 한 얘기가 방통위 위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불법 촬영물 등에 대한 기술적 관리적 조치 의무가 전 세계적으로 처음 시행되는 제도이다. 그래서 계도기간을 두어서 제도의 안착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N번방 방지법이 처음 시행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최근에 이 N번방 방지법에 대해서 위헌인가에 대해서 인터넷에서 격론이 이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일각에서는 이것은 헌법상 금지하고 있는 언론 및 표현의 자유에 대한 사전검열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위헌이다 라는 입장이 있으시고, 또 한쪽으로서는 어, 이러한 성착취물에 대해서 기본권을 운운하는 것은 어, 전제조차 잘못된 것이다. 어, 이런 성착취물이 표현의 자유에 포섭되지 않는다라는 입장입니다. 일단 저의 의견을 드리자면 저는 최근에 윤창호법이라고 하여서 어, 위헌 결정 났던 사안을 떠올리고 싶습니다. 윤창호법이 공익상의 목적으로 개정된 법률이라는 것은 모두 아실 것입니다. 어, 음주운전의 그 해악이 아주 극심하기 때문에 어, 중형으로 처벌하겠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정작 헌법재판소에서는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이유는 헌법상 규정되어 있는 책임과 형벌의 어, 비례 원칙상 이 법률이 너무 과도한 처벌을 내리고 있다는 측면이었지요. 이렇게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법률이 지켜야 되는 헌법상 원칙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어, 죄형법정주의라고 하여서 누군가를 처벌을 할 때는 꼭 행정규칙이나 뭐 대통령령이 아닌 법률에 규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거나, 명확성의 원칙이라고 해서 누군가를 처벌하는 그런 제재적 조치를 취할 때는 어, 명확한 법률 규정으로서 규정이 돼야 된다라는 측면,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비례의 원칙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잘못을 했을 때는 그에 비례하는 처벌이 내려져야 된다, 처벌이나 책임이 내려져야 된다라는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런 원칙들에 비추어 볼 때 근본 N번방 방지법은 일단 여러 일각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사전검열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위헌적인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판단됩니다. 물론 이 N번방 방지법을 통해서 어, 불법적인 성착취물을 근절하겠다라는 공익적 목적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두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N번방 방지법은 인터넷 사업자라는 어, 거대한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업자를 통해서 우리 일반인들의 사생활을 침해할 소지가 있는 조치까지 취할 수 있도록 근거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그렇다면 조치를 취할 때는 이런 개인의 사생활 또는 표현의 자유가 어, 침해되지 않는 선에서 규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명확한 제한적인 조치가 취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근본 N번방 방지법을 통해서는 예를 들어서 오픈 채팅방에서 어, 어떤 동영상을 올렸을 때 일단은 검열이 이루어진다는 부분에서 위헌적 소지가 있는 것입니다. 성착취물이 아닌 영상을 올렸음에도 누군가 제삼자가 보기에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영상을 올렸을 경우에는 그 영상의 업로드나 전송 자체가 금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일반 생활에서 상대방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통할 때 많은 제한을 받게 될 수 있는 것이지요. 물론 이러한 법률이 시행됐을 때 초반에는 부작용이 많이 있고, 그래서 행정당국이든 아니면 국회에서든 어, 법률적인 오류들을 시행하려는 움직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단 지금 시행된 법률로 인해서 우리가 과도하게 표현의 자유나 사생활의 자유를 침해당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분명 이 법률을 헌법재판소에 가져가서 위헌인지 여부를 판단을 받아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